안녕하세요. 북클럽비바 오늘은 막심 고리키 순서입니다. 읽지는 않아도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아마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체호프 말고 많이 읽힌 작가 또는 다들 아는 작가 하고 꼽는다면 그래도 그나마 막심 고리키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팔십육 년? 칠 년? 그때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대학가를 중심으로 막심 고리키 열풍이 있었죠. 어머니가 거의 대부분의 운동권 서클 교재로 엄청난 베스트셀러였죠. 막심 고리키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우리가 쭉 얘기하면서 도스토옙스키가 이전 작가들과는 좀 다른 배경이었다 했는데 그 다음에 체홉이 또 할아버지가 <laughs> 동노였던 이전 작가들과는 또 완전히 다른 배경이었잖아요. 그런데 체홉까지도 모스크바 의대 출신이었어요. 이 지금까지 작가들과 정말 다른 배경, 초등학교 이 학년을 중퇴한 날품팔이 공사판 인부, 대단한 기술자는 못 됐어요. 맨날 떠돌아다니면서 <laughs> 견습공, 보조 이런 일을 하던, 그러다 작가가 된 사람이 막심 고리키입니다. 니즈니 노브고로드라는 도시가 있어요. 러시아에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로 큰 도시였는데 여기가 한때 그 혁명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가 몰락할 때까지, 음, 해체될 때까지 이름이 고리끼시였어요. 막심 고리키가 태어나고 활동하고 많은 시간 보냈던, 막심 고리키를 낳고 키워줬던 도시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막심 고리키는 말하자면 그때까지 러시아 문학에서 아, 뭐 민중을 위한 문학은 무엇인가 고민을 하고, 문학은 사회의 변혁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문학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인가, 러시아 문학은 다른 나라 문학하고 뭐가 다른가, 이런 많은 고민들이 어, 막심 고리키가 <laughs> 등장하면서 한 인물로 현현이 된 거예요. 어떤 작가가 초등학교 이 학년을 중퇴하고 계속 그렇게 떠돌아다니면서 몸으로 육체 노동을 하고 살았던 사람이 단편 소설을 쓰고 나중에는 희곡도 쓰고, 어, 지식인의 반열에서 지도적 역할을 하게 되는 이런 일은 흔치가 않잖아요. 거의 없을걸요 아마. 노동자 계급 출신이어도 나중에 공부를 해서 작가가 되지. 이런 막심 고리키의 어린 시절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천팔백육십팔 년에 태어나요. 세 살 때까지 부모님하고 함께 살았는데 세 살이 됐을 때 금속 노동자였던 아버지가 돌아가세요. 어린 고리끼가 콜레라에 걸렸는데 그 콜레라가 옮아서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리끼 어머니가 고리끼를 데리고 친정으로 갑니다. 이 친정 아버지가 염색 공장 공장주였어요. 고리끼를 데려다 놓고 <laughs> 어머니는 재혼을 하세요. 고리끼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하고 같이 크는데 여섯 살 때 외할아버지가 글쓰기를 처음 가르쳐줘요. 글 읽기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리끼 문학의 시작은 외할아버지였던 거죠. 염색 공장 공장주였던. 그리고 외할아버지가 염색 공장을 상속받은 게 아니라 워낙은 그 니슈니 노브고로드 고리끼시가 볼가강하고 옥가강이 만나는 지점에 있기 때문에 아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 레핀의 볼가강의 인부라는 그림이 있잖아요. 볼가강 뱃사람들, 볼가강의 뱃노래라는 민요도 있고 에이우님 에이우님 이 민요를 저희 아버지 세대가 음악 시간에 배웠더라고요. 그러니까 해방되고 나서 휴전선 아래 남한의 <laughs> 냉전 시대에 음악 교과서에 러시아 민요가 있었던 거예요. 볼가강의 뱃노래. 그래서 저는 아버지가 그 노래를 알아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그게 러시아 민요로 그 합창단들이 부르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대한민국에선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볼가강의 뱃노래를 가르쳤던 <laughs> 시절이 있는 겁니다. 볼가강의 인부로 고리끼의 할아버, 외할아버지는 그 돈을 모아서 자수성가했던 염색공장 공장주였는데 고리끼가 그러면 외할아버지가 염, 염색공장 공장주인데 아무려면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가겠어요. 근데 고리끼가 외할아버지 댁에 오고 나서 조금 있다 외할아버지 사업이 계속 기울고 사세가 기울고 그 다음에 외삼촌들 와가지고 재산 때문에 또 티격태격 싸우고 이러는 굉장히 어수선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그런 고리끼에게 할아버지가 글을 가르쳐 주셨다면 할머니가 굉장히 따뜻한 사랑으로 고리끼를 보살펴 주시고 감싸 주시면서 뭐 옛날 이야기, 노래, 시 이런 걸 많이 들려주고 알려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가들 어린 시절을 보면 저는 이 유모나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들의 역할이 정말 크더라고요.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어린 시절이 나중에 그 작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좌우된 게 아닐까 싶을 만큼 특히 러시아에서 이 유명한 작가들 어린 시절을 보면 귀족들은 유모, 귀족이 아닌 분들은 할머니 할아버지 영향이 많았어요. 고리끼는 할머니에게 그 옛날 이야기, 노래, 시 이렇게 들었던 게 초기의 낭만적인 작품에 영향을 줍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할아버지 사업도 완전히 이제 뭐 몰락하고 학교를 중퇴하고 신발가게 점원, 뭐 건설 현장의 노동자, 열한, 열 살짜리 아이가 건설 공장에서 뭐, 건설 노동자로 무슨 일을 했겠어요. 돈을 얼마나 벌고. 근데 이제 그만큼 힘든 삶을 살아야 했던 거죠. 볼가강 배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배에서 심부름꾼하고 그러다 거기 접시 닦기로 취직하고 그랬는데 열한 살엔 이제 어머니까지 돌아가셔서 고리끼가 고아가 됩니다. 물론 열한 살까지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하고 살았던 거지 어머니가 뭐 계속 보살펴 줬던 건 아니었어요. 근데 어쨌든 열한 살에 공식적으로 고아가 됩니다. 어, 고리끼 문학 인생에서 외할아버지가 글을 가르쳐 주시고 외할머니가 옛날 이야기 많이 해주신 거에 이어서 세 번째 선생님이 누구였냐면, 문학 동료가 <laughs> 누구였냐면, 이제 접시 닦기로 취직한 그 배에 볼가강 뱃사람들 중에 주방장이 이야기를 참 좋아하는데 글을 못 읽었대요. 그래서 어, 꼬마가 글을 읽을 줄 아니까 너는 여기서 나한테 좀 글을 읽어줘. 그래서 책을 읽어줘. 해서 그 주방장에게 책을 읽어주면서 책을 읽게 된 거예요. 고골, 네크라소프, 플로베르, 디킨스, 발자크 그런 걸 막 읽어줬대요. 그러면서 고리끼가 책을 읽게 된 거예요. 책도 많이 읽게 되고 하니까 공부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여섯 살 때 까잔이라는 좀 더 큰 대도시로 가요. 거기 까잔 대학이 있었거든요. 그 대학에 입학하고 싶었는데 잘 안 됩니다. 까잔에서 그냥 이게 입에 풀칠을 해야 되니까 빵집 견습공도 하고 뭐 기술자 시다도 하고 이러면서 살아요. 그 러시아에서 아까 고리끼가 초등학교 이 학년 중퇴면서 지식인 그룹을 이끄는 지도자 역할을 나중에 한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살다가 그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학교를 다니지 않았다 뿐이지 고리끼가 배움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누구한테 배웠냐? 이렇게 러시아를 돌아다니면서 인민주의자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 역사에서 브나로드 운동 배웠잖아요. 러시아도 이게 천팔백이십오 년 제가 계속 강조했지만 제카브리스트난 십이혈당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천구백십칠 년 혁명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된 게 아니잖아요. 이십 세기 초반에 갑자기 혁명가들이 나타나서 <laughs> 혁명을 한 게 아니고 그 전에 칠팔십 년 동안 계속 축적된 역량이 있었던 거예요. 혁명 그룹들이. 농촌을 중심으로 각지에 퍼져 있었던 인민주의자들, 나로드니끼라고 하는데 민중주의자라고 표현하는 사람, 번역하는 분도 있고, 인민주의 그룹이 토대를 닦고 있고 거기에 각 지역의 대학생들이 또 노동자들과 함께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고, 성직자들이나 구교나 정교의 신자들 중에서도 모두 보수파였던 건 아니고 각 지역의 신학교에서 또 신학생들 중에서 아, 사회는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가 고민하다가 또 혁명그룹으로 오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축적된 공부하는 서클들이 많이 있었어요. 고리끼는 대학은 못 갔지만 이렇게 노동자로 일하면서 만나는 변호사, 노동자들에게 뭔가 나은 삶을 주는 사회를 만들고 싶었던 변호사, 대학생, 작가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계속 책을 읽고 공부를 합니다. 대학생과 니체나 철학사상사 공부도 하고, 꼬롤렌코라고 러시아 문학사에서 또 아주 걸출한 작가가 있는데 이분을 만나서 고리끼가 그 작가가 되려고 작품 쓴 것도 보여드리고 못 쓴다고 <laughs> 야단 맞고 좌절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이게 축적돼서 작가 고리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여섯 살에 대학교 입학하려다 좌절되고 열일곱, 열여덟 이 까잔에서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공부를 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분들의 어떤 이상, 믿음, 신념 이런 거에 이질감을 느꼈겠죠. 아무래도 고리끼가 인텔리 그룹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러면서 열아홉 살에 권총 자살을 시도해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만성 폐결핵으로 남아서 죽을 때까지 고리끼를 괴롭힙니다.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어린 시절에서 성장 과정이었다고 하면 그 다음에 권총 자살 소동이 끝나고 나서 까잔을 떠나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 각지를 방황합니다. 방황하면서 어 정말 날품팔이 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노동자 독학 서클도 자기가 만들고 어딜 들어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어 인기가 있었대요. 그런 공부 모임에 가면 재밌는 이야기꾼으로. 그러다가 스물한 살에 천팔백팔십구 년에 감옥에 가게 돼요. 뭘 해서 감옥에 갔을까요? 큰 사건을 벌여서 감옥에 갔다기보다 이런 공부 그룹에 관여하다 보면은 네트워크가 있잖아요. 거기서 누군가가 유형수가 생기면 그 사람하고 가까웠던 사람이 이렇게 조사해갖고 잡아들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연루가 됐나 봐요. 그래서 그 고리끼시라고 했던 니슈니 노프고로드 감옥에 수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석방된 이후에도 계속 경찰 감시를 받죠. 고리끼 생애는 혁명 전에는 황제 쪽에 경찰 감시를 받고 혁명 후에는 혁명 후 직후에 레닌하고 좀 의견 갈등이 있었고 나중에 스탈린 시대가 왔을 때는 늘 경찰과 <laughs> 함께 했던, 늘 감시를 받았던 삶이라고 해야 될까요? 항상 사찰당했던 작가? 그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가 어, 천팔백구십이 년 스물네 살 때 막심 고리끼라는 필명으로 어, 마카르추드라라는 작품으로 이제 드디어 작가가 됩니다.